네, 활자입니다. 네, 유진테크놀로지, 유투바이오죠. 네, 유투바이오는 생각보다 더 들어오고 유진테크놀로지는 생각보다 덜 들어오고. 유투바이오 뭐 있나요? 네, 없는데. 네. 네, 위가 유진이고, 네, 아래쪽이 네, 유투바이오입니다. 네, 유진은 이십육만 이천 건, 뭐 최종 한 삼십만 건 근처까지 나오겠죠. 지금 균등은 오십 퍼센트고요. 어, 비례는 이천삼백 정도 나왔습니다. 한 주당 천구백육십만 원이고 증거금이 이 점 오 조죠. 생각보다 덜 들어오죠. 네, 어, 유투바이오는 청약건수 육만 칠천 건. 네, 경쟁률이 구백사십오, 비례 천팔백구십. 어, 비례 한 주가 사백만 원이죠. 네, 지금 한 육천억 가까이 들어왔는데 최근에 에스엘에스 바이오가 이천억 초반 정도 들어왔죠. 청약 건수는 한 육만 건 정도 들어왔는데, 네, 많이 들어오죠. 네, 시가총액이 오백억이 좀 안 되는데 그런 이유로 들어오기에는 조금 그렇죠, 사실. 네, 잘 모르겠네요. 네, 일억 청약해도 스물다섯 주 배정인데 스물다섯 주 배정이면은 사천 원 스물다섯 주면은 네, 한 십만 원 정도 되는 거죠. 뭐 코넥스 현재 가격이 한 육천 원 초반인데 뭐 크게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닌데 왜 <laughs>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네, 유진은 최종 한 이십구만 주 청약하면은 균등은 영 점 사오, 네, 한 사십오 퍼센트로 받고 사십오, 오십오 퍼센트는 못 받겠죠. 증거금은 삼 주 좀 안 되게 들어오고요. 어제 한 오 주 좀 넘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증시가 많이 빠지고 배터리 관련주들이 좀 안 좋다 보니까는 좀 주저주저 하는 듯한 느낌이고요. 사실상 비례한주는 이천이백만 원이니까 일억 청약하면은 뭐 다섯 주, 균등 받으면 한 여섯 주, 만원 받으면 한 여섯 주 정도 배정이 되겠네요. 여섯 주 배정되면 십만 원이죠. 뭐 사실 뭐 더블 이상이나 내재원으로 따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최근에 네, 흐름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음, 저는 뭐 균등만 했고요. 그냥 뭐 소수점 맞춰서 한 주 더 받을까 네, 생각 중입니다. 한 이천오백 주 청약하니까는 영 점 구육 나오네요. 한 이천 주 해도 될 듯 보여지고요. 음, 유투바이오는 청약 안 하려다가 그냥, 그냥 한 계좌 네, 균등만 했습니다. 네, 어떻게 나오는지 그냥 보려고 한 거고요. 뭐 수수료 내면서 네, 이천 원도 아깝죠 사실. 네, 아까운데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네, 나중에 이거 예전 같은 경우에 이런 거 따라, 따라는 갔었는데, 네, 따라갈 정도도 아닌 것 같은데. 이제 상장일은 동일하게 십일월 이일이고요. 이제 뭐 청약하셔야겠죠. 어, 저는 이거 균등 한 계좌 안 한 거랑 똑같고요. 사실상 네, 유진은 네, 균등은 다 했고 뭐 한 계좌 정도 소수점을 좀 맞춰가지고 한 이천 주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, 음, 천오백으로 계산하니까 영 점 오팔이 나오죠. 네, 배정이 안 되니까 이천 주 해야겠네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